시바이누 누가 지금 바로 간다고 했나요? 아직 아니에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직은 뜸을 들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지금은 높게 점프하기 위해서 무릎을 굽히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진입하시면 아주 큰 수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때는 저는 못해도 여기까지는 올라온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200% 정도인 거예요. 적어도 그 이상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산타클로스수익의 루돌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따끈한 수익 안겨드리려고 선물 하나 들고 왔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은 시바이누입니다. 시바이누 어떤 코인이죠? 네, 도지 킬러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시총은 20조가 넘는 코인이에요. 자, 이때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고 그러다가 최근에 잠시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시바이누 지금 현재는 조정 구간이고 더 올라갈 수 있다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다빈치 제레미도 사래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좋은 타점 잡고 준비해야 되겠죠. 자, 그럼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그 전에 잠깐. 혹시나 조금 더 빠른 이해를 위해 교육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실시간 타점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공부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시바이누 날봉 차트입니다. 자, 차트에서 보시면은 시바이누 상승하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 쭉 올려줬죠. 그런데 지금 조정 구간에서 보면은 이 거래대금 빠져나가는 흔적 안 보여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가 있죠? 거래대금이 이만큼 쌓여 있으니까 앞으로 더 상승을 봐도 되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시간 차트에서 보시면은 시바이누 아래에서 쭉 놀다가 2월 말쯤부터 삼각수를 만들어주고 쭉 급격하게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충격 파동이 형성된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여기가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마감된 것으로 보여지죠? 자, 이제 5파가 끝났으니까 조정 파동이 나와야 돼요. 자, 저는 이런 식으로 조정 파동이 형성될 거라고 생각해요. A, B, C로요. 왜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자, 옆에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배 패턴이에요. 이거를 차트에다 그대로 똑같이 그려보면은 이런 식의 그림이 형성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선을 그어놓고 보면은 여기까지 이어지네요. 그럼 확률적으로 여기 이 자리에서 4파 부분도 있겠다. 그럼 여기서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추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추매하시면 되겠고, 아직 매수 타점 못 잡으신 분들은 여기 기다렸다가 매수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주의할 점 세 가지만 기억하고 가실게요. 자, 첫 번째는 그럴 확률은 조금 덜하지만 일반 배 패턴이 아니라 alternate 배 패턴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여기 1.13짜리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도 4파 근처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여기서 바로 올라갈 확률도 존재해요. 왜? 여기 조정이 미달로 끝났을 수가 있으니까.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자, 우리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계획적으로 세워두고 그에 맞춰서 가장 확률 높은 시나리오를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에 맞춰서 시나리오 변화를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지갑 점점 두꺼워지실 거예요. 자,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되는 시바이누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시바이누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으로 일명 도지킬러라고 불리고 밈코인으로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코인이죠. 2020년에 암호화폐 시장에 등장한 이후로 지금은 소셜미디어와 밈 문화의 영향력을 증명해주는 주요 프로젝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시바이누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코인이고 발행과 폐기 메커니즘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현재 40% 이상의 코인이 폐기가 되었어요. 이건 시장에서 희소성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앞으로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인기를 유지할 것이고 시장에서 도지코인의 궁극적인 라이벌로서 자리를 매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도지킬러라는 자리를 굳건히 유지하면서 시장에서 희소성을 증가시키는 전략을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앞으로의 성장 기대해봐도 좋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시바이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시바이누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상향 그려줄 수 있을 것 같나요? 우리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깊은 분석을 원하시거나 실시간 대응, 타점 또는 교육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만약 100% 무료가 아닐 경우에 현금 1억 제가 바로 쏴드리니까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딱 100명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